7월 5일 화요일 오늘의 말씀 묵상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갈라디아서 2장 11절부터 14절까지의 말씀입니다. 14절의 말씀을 봉독하겠습니다. 네가 유대인으로서 이방인을 따르고 유대인답게 살지 아니하면서 어찌하여 억지로 이방인을 유대인답게 살게 하려느냐. 아멘. 차별의 장벽을 넘어 라는 제목의 말씀 나누겠습니다. 안디옥 교회는 유대인들과 이방인들이 함께하는 최초의 신앙 공동체입니다. 바로 이 교회에 사도 베드로가 방문했는데 그만 큰 사건이 벌어집니다. 베드로가 유대인과 이방인들을 구별하지 않고 함께 어울려 음식을 먹고 있었는데 하나님 앞에서 모든 사람이 평등함으로 이방인들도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로 구원을 얻는다는 예루살렘 사도회의의 결정에도 불구하고 여전히 이방인도 할례를 받아야 한다고 주장하는 야고보 사도가 보낸 이들이 들어왔습니다. 그러자 베드로가 슬며시 물러났고 나머지 유대인들과 바울의 동역자인 바나바마저 눈치를 보며 자리를 뜨는 것을 보고 사도 바울은 공개적으로 베드로의 가식적 행동을 비난했습니다. 이 사건을 계기로 기독교는 모든 인종과 문화 그리고 언어권을 아우르는 보편 교회로 발돋움하게 됩니다. 유대인을 의식한 베드로의 행동은 우리를 자유롭게 하는 복음의 본질을 부정하는 것입니다. 바울은 갈라디아인에게 쓴 편지에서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죽으신 것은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노예로 삼은 모든 죄에서 자유롭게 하시기 위해서라고 말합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하나님께 의롭다고 인정받고 구원에 이르게 하는 것은 선행이나 율법이 아니라 우리를 위해 십자가에 피 흘리신 하나님의 값없는 은총이라는 것을 잊지 말아야 합니다. 오늘 말씀을 읽으며 우리는 교회의 새로운 참여자들에게 암묵적으로 신앙과 관계없는 우리의 관습을 따르도록 강요하는 것은 없는지 생각해 보아야 합니다. 우리가 놓치지 말고 끝까지 붙잡아야 하는 것은 하나님을 향한 변함없는 믿음과 예수님께서 주신 서로 사랑하라는 새 계명뿐입니다. 성찰. 나와 다른 생각의 사람들을 차별하거나 판단하지 않았는가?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를 자유롭게 하시는 주님을 찬양하며 그분의 길을 따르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